소희 운동화 어딨냐? 거기 아니면 신발장이지. 여기 있구나.
이 대통령이 대선 후보 시절부터 강조해온 4년 연임제가 우선
어? 응? 할아버지 차 왜 이렇게 오셨지? 피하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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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희 화장실부터 갈까 그럼?
머리 좀 묶어줘.
아니 화장실부터 갈까?
소희야, 머리 묶는 거 어디 있어?
내가 갖고 왔슈.
여기 있어.
그렇게 묶으면 안 되고요. 본격적으로 묶어야 돼요.
차를 왜 이렇게 깜짝했다?
자기 걔 시원하대요.
어?
시원하대요.
가있어, 너들 샥 할머니가 너들 뽑기 하라고 돈 줬어. 알았어? 자, 소희 2만 원. 뽑가, 뽑기 하래. 자, 지호 2만 원. 어, 뽑기 하래.
왜?
어.
안 그래도 이모님 전화하셨더라고요.
어, 내가 돈 안 줄까봐 싶었고, 너 오라면
아. <laughs>
어, 나도 할래.
여기 있다.
아이고, 해봐. 또 해봐.
어? 저기 봐봐요. 다둥이 가족 고객 지원 서비스. 편의점 생수도 하나 준대요.
어? 다둥이 카드 있어야 되나?
할아버지가 마의 사주를 이겼어.
여기 종합 안내소에서 준대.
어. 야를 뭐 산다며 여기서. 가자, 일단 밥부터 먹자, 얘들아.
아, 떨어졌어.
네.
안에 밖에 원래 너는
미피. 네, 아니 애들 이거 자리부터 맡아야 될 것 같아요, 어머니.
근데 왜 이거 말랑말랑하다.
얘는 뭐 케데헌 짝퉁인가?
어, 맞아. 어? 어, 카피바라다.
어, 갈비씨.
카피바라. 어, 갈비씨, 갈비씨. 갈비씨. 깜짝이야.
그래요. 전통 묵밥?
어. 오뎅 하나?
오뎅? 어머님만 드실 거 아니에요? 애들 안 먹을 것 같아.
안주?
맛있겠다. 어묵도 맛있겠다, 저거.
응?
저런 어묵이라 맛있겠다. 그렇지 않아요? 나는 그냥 그 어묵인 줄 알았어. 싼 어묵.
나도.
뭐야? 10원 빵은 저 안에 있던데. 근데 이거 다 먹으면 배부르겠다. 뜨거울 것 같아, 근데 얘들아. 호에서 먹어야 돼.
떡볶이 안 매워요?
매워.
그거 먹고 또 먹고 싶은 거 있다 그러면 나중에 사.
여기 라면은 매워요. 응, 매요.
해볼래?
1,000원만 주세요.
여기 놓고 바꿔, 집회.
누가 2만 원?
거기서 까는 거야. 걱정하지 마. 거기서 까는 거야.
자,
아, 나 이거 못하겠어. 여기 게임이 약하다.
한 게임이에요. 1,000원에 한 게임.
아, 너무 비싸다, 얘. 괜찮아.
조금 더 크면 이제
엄마, 이쪽에 그 밀기 있어, 밀기.
밀기. 밀기는 근데 한참 올려야 떨어지겠다. 여기 잘 못 뽑게 다 비닐로 랩핑을 해놨네. 훈이 있다, 훈이.
비닐로 저거, 비닐로 저거 해놨는 건 못 뽑아, 그지?
그래.
이끼 나도 버리면 안 돼. 곰팡이 나도 버리면 안 돼. 내가
폐쇄증이다.
여기는 뭐 딴 거 전시관이었나 보다. 왠지 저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거기 못 써져 있잖아.
비 온다, 비.
고인도 맞아, 고인도. 아, 힘들어.
진짜 고인돌이네.
고인돌이네.
엄마, 여기 사람 있어?
오. 여기 밑에 옛날에 이 밑에 사람
사람이!
이리 와봐, 지호야, 이리 봐봐.
죽은 사람을 놓고 위에 돌로 덮은 거야.
이 고인들은 엄청 엄청
뚜이! 뚜이!
아이, 괴롭히지 마, 지호야. 그럼 지호 나중에 사마귀한테 벌 받아.
어.
잉어가 있네, 여기 잉어.
저기, 진짜 징그러워.
<gasps> 너무 징그럽다. Oh my.
물고 밥 주는 척. 쪼.
너무 징그럽잖아.
아니야.
으.
자자자자자자자 이래갖고 자자. 자,
잠깐만, 잠깐만.
으.
아, 잠깐만, 나 아직 있어.
자자자자자자. 자자 찍어 빨리 이게. 빨리 찍어, 지호.
여기 사마귀가 많구나. 헉, 쟤는 크다.
어이구, 저거 사막이 아니고 저거 뭐
사마귀인데 보호색으로
죽어가는 애.
아니야.
바뀌었나?
트랄랄레오 트랄라 톡톡톡톡톡 사쿠.
네.
왜 아무것도 없네.
헐, 아무것도 없네. 여기는 해봤자네. 그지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가오레 하는 친구들은 없네. 왔다. 혈액형 키링 2,500원.
아.
얘도 귀엽다. 근데 얘가 솔직히 조금 더 귀여워. 나 성실한가 봐.
성실함의 A형, 엄마는 자신감의 B형.
엄마, O형 아니었어?
어? 엄마 B형.
아, 그래? 힘들다.
그러니까. 화장실이 어딜까?
아, 토끼다. 구경할까?
쉬하고.
응.
띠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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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
내 고향 은평.
다 싸셨나요? 근데 비 오니까 모자는 써야 돼, 지호야. 응.
근데 앞에 이쪽에 개미 들어가면? 개미 들어가면?
쓰고 있어야 돼. 비가 좀 뿌실뿌실하긴 하지만 많이 오니까.
아이씨, 아이씨. 이게 지금 이쪽에 누가 찍었어. 봐봐, 이쪽 누가 이렇게 뚫어줬어. 이제.
발가락 그 뭐 안 베기게 조심해야겠다.
오, 이거 봐.
지호야, 다시 잡았어?
던지면 안 돼. 애들이
오, 손으로 이제 잘 잡네? 지호? 놔줄 거야? 얼로 날리실 건가요? 여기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선물로 드려.
너무 좋아요. 야, 저거 가만해.
맞아, 감이야. 뚜라미 한번 촬영해 볼게요. 뚜라미. 어디까지 가실까요? 저기까지 갔다 올까요? 늘어진 저 노란 탱크 있는 데까지요?
이게
그러게.
그냥
미끄러지지 않게 조심.
저 사람은 누구야?
누구일까요? 차에 탈 땐 놓고 내려야 되는 거 알지? 저기 기차가 지나간다.